안녕하세요. 디지털하이텍입니다. 아, 이번에 매입한 제품은 아, 다이슨의 무선 청소기 제품으로 어, 정확한 모델명은 다이슨 브이십오 어, 디렉트 앱솔루트 엑스트라 모델이 되겠습니다. 어, 브이십오는 현재 다이슨에서 판매하는 제품 중에 어, 최근에 출시되어 판매되고 있는 최신 모델로 어, 해당 등급 자체가 어, 최상위 등급의 제품이기 때문에 어, 지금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기준으로 어, 다이슨의 제일 어, 고가 어, 모델이라고 어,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어, 브이십오 디렉트 제품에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어, 그 종류에서 어, 슬림 모드가 있고 디렉트 컴플리트, 그 다음에 앱솔루트 모델이 있습니다. 앱솔루트 모델이 어, 그 중에서 가장 어, 상위 등급의 제품인데 디렉트 제품하고는 뭐 큰 차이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자세한 음, 정보는 다이슨 홈페이지에 내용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해당 제품은 어, 경기도 안양에 거주하시는 고객님께서 어, 사은품으로 어, 받게 되셔서 어, 가지고 계시다가 어, 사용하지 않게 되실 것 같아서 어, 미개봉 상태 어, 그대로 매각을 희망하셨고 저희 디지털 하이텍에 내방해 주셔서 빠르게 매입 처리를 진행해 드렸습니다. 어, 미개봉 제품이고 국내 정식 유통 제품이라서 어, 뭐 따로 매입에 큰 어려움이 없었고 어, 고객님께서 어, 받으셨던, 어, 구입, 어, 매-, 어, 받으셨던 내역까지 그대로 다 첨부해 주셨기 때문에, 어, 보증도, 어, 문제없이 다 가능한 제품이라서, 어, 예상 견적대로, 어, 매입을 그대로 진행할 수 있었고, 어, 고객님께서, 어, 견적에 만족해 주셔서 기분 좋게 매입할 수 있었던, 어, 매입건이 되겠습니다. 어, 예전처럼, 어, 다이슨이 무선 청소기에서 독보적인, 어, 위치를 차지하, 차지하고 있지는 않지만, 어, 그래도, 어, 이런 스틱형 무선 청소기의, 어, 시초, 제, 시초 회사인 만큼, 어, 아직까지도, 어, 매니아층이 상당히 있는, 어, 그런 브랜드의 제품이라고, 어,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저희 디지털 하이텍에서는 다양한 전자기기, 사무기기, 모빌리티 장비 등을 빠르게 매입 처리해드리고 있으니 개인의 소량 제품부터 기업의 대량 물품들까지 언제든 연락주시면 친절히 매입 처리 진행해드리겠습니다. 어, 네이버에서 저희 디지털 하이텍 검색하셔서 블로그 들어오시면 매입 가능 품목 및 절차에 대해 보실 수 있고, 궁금하신 내용은 언제든 연락주시면 친절히 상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